평행사변형. 자, 먼저 평행사변형을 보기 전에 먼저 평행사변형은 크게 사각형 안에 평행사변형이 들어있어. 사각형의 정의가 뭐야?
네모난 거.
네 변으로 이루어진 도형. 뭐라고? 네 선분으로 이루어진 도형을 사각형이라고 해.
그게 네모난 거 아니야?
알겠어? 그러면 사각형 바로 밑에 개념이 평행사변형이야. 사각형 바로 밑에 개념이 평행사변형인데 평행사변형의 정의가 뭐냐면
평행한 거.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 얘가 두 쌍의 대변이야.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니까 너랑 너랑 평행하고 너랑 너랑 평행하다. 이게 평행사변형. 그럼 평행사변이 되는 게 뭐뭐 더 있어?
사다리꼴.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게만 되니까 사다리꼴은 안 되겠지?
까비.
그러니까 뭐 사각형도 사각형, 사각형, 직사각형, 직사각형, 직사각형도 평행사변형이 되고 정사각형도 평행사변형이 되고 마름모도 평행사변형이 되고.
그럼 그냥 이렇게 생긴 애는 이렇게 생긴 애도 사각형 아니야?
아, 마름모는 아니겠다. 마름모는 아니겠다. 그러니까 가장 큰 틀에가 뭐가 있냐면 사각형이 있어, 사각형. 그 다음에가 평행사변형이 있어, 평행사변형. 그러면 얘가 평행사변 안에가 뭐가 있냐면 뭐가 있겠어?
네.
사다리꼴.
사다리꼴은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한 거야.
응.
이렇게 한 쌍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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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이거 사다리꼴 한 쌍이 평행한 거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
응.
근데 여기서 등변 사다리꼴은 요 밑이 요거랑 요 길이가 같은 사각형을 등변 사다리꼴이라는데 아직은 안 배웠잖아. 그지?
그러면은 마름모다.
그러니까 평행사변 안에 이게 사다리꼴이 있어. 사다리꼴. 이해갔어 안 갔어? 그럼 사다리꼴 안에 뭐가 있어?
마름모다.
직사각형. 그 다음 뭐가 있어?
정사각형.
마름모가 있어.
아씨.
요 안에가 정사각형. 예? 사다리꼴. 요 개념을 알고 있어야 돼. 그게 가장 큰 개념이 사각형이야. 사각형. 이해가지? 사각형 안에 평행사변 안에. 평행사변 안에 사다리꼴 있고 사다리꼴 안에 직사각형 있고 직사각형하고 마름모가 다른데 이 두 개의 교집합이 정사각형. 여기까지 이해 갔어 안 갔어? 이 개념을 알고 오고. 자, 그 다음에 그럼 우리가 이 시간에는 뭘 배워야 되냐면 평행사변형을 배우는 거야.
교과서 이해가
이해가지?
어려웠던 거.
음,
평행사변형을 배우니까 평행사변형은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한 사각형이라고. 이해갔어 안 갔어? 이해갔지? 그래서 평행하니까 어떤 특징이냐면 이렇게 평행, 이렇게 평행이야. 이렇게 평행하다. 이렇게 평행해. 그러니까 요걸 그냥 연장해서 그었잖아. 이해 가 안 가? 연장했지, 그지?
음,
연장했지, 그지? 이해 갔어 안 갔어?
음.
그럼 봐봐. 요 각을 A라고 해봐. 그럼 여기는 얼마일까?
아,
그냥 B라고 해보겠습니다. 그럼 A 플러스 B는 몇 도?
180도.
그렇지. 그러니까 B는 180 마이너스 A라고 해도 된다. 이해 갔어 안 갔어?
오,
그러면 이 각이 무슨 각?
A.
동위각이지. 요놈의 동위각.
어,
동위각이 저희가 알지?
어,
평행할 때 같은 위치에 있는 각. 그지?
어,
그래서 A가 A가 이게 동위각. 이거 얘가 B. 또 여기도 A. 여기도 A. 됐어 안 됐어? 이거 무슨 각? 막꼭지각. 그래 안 그래?
음.
여기까지 얘가 안 가. 얘랑 얘랑 여기가 B. 됐어 안 됐어? 아, 그리고 보니까 평행사변형은 마주보는 각이 같아요.
오,
여기까지 얘가 안 가. 그리고 이렇게 더하면 몇 도?
180도.
이렇게 더하면 몇 도?
오, 우와.
이렇게 더하면 몇 도? 이렇게 더하면 몇 도? 180도가 된다 이 말이야. 여기까지 이해 갔어 안 갔어?
음,
여기까지 이해가지? 이해 갔지? 그 다음에 봐봐.
음,
평행사변형이 이렇게 생겼단 말이야. 여기가 A면 얘가 B가 돼서 얘가 A가 되고 얘가 B가 되니까, 자, 요거를 이렇게 잇고 요걸 이렇게 이었어. 여기까지 이해 가냐 안 가냐? 그럼 봐봐. 잘 봐, 잘 봐, 잘 봐. 노란색을 보자. 노란색.
음,
요렇게 봐봐봐. 여기를 A. 자, 도형은 반드시 시계 방향 아니면 반시계 방향. 뭔 말인지 알겠어? A, B, C, D를 하든지 A, B, C, D를 하든지 이렇게 그리는 거야.
음,
A, B, C, D 이렇게 미친 게 오줌 싸듯이 막 갈갈갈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A, B, C, D를 하든지 A, B, C, D를 하든지. 여기까지 이해가 안 가. 그래서 나는 A, B, C, D를 하겠다.
음,
그럼 봐봐. 잘 자, A 삼각형 ABC랑 얘는 공통이고, 생각해봐. 평행사변형이다 보니까 얘랑 얘랑 평행, 여기 평행하지만 AB랑 DC도 평행하지만 중요한 건 그 길이도 같아요. 이해 가안가? 왜냐면 똑같이 평행한 걸 똑같이 잘라버렸으니까.
음.
또 마찬가지 AD도 평행해요. 뭐라고? BC도 이렇게 평행하지만 그 길이도 같다고.
아니,
따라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봐봐. 삼각형 ABC하고 합동이에요.
아, 가고 가래.
뭐하고?
아, 그거 보냈어.
CBA하고.
아! 진짜 제발.
이 합동이야, 합동.
오.
여기까지 이해 가한가? 합동 조건은 SSS 합동 조건. 이해 가한가?
오.
이해 가죠?
오.
어?
네.
그래서 봐봐. 아이씨, 아수는 주소 써야지. 자, 요 각이랑 요 각이 무슨 각?
엇각.
억각. 또 요 각이랑 요 각이 억각. 이해 가냐 안 가냐?
음.
그럼 요거 봐봐, 요거 봐봐. 요 삼각형하고 요 삼각형이 합동이죠.
내일 언제 올 거야?
오.
그래 안 그래?
진짜네? 그 거짓말 믿어도 되냐?
합동이죠? 그래서 자, 이 넓이랑 이 넓이가 같고 요 넓이랑 요 넓이가 같아.
9시 반이면 가라지도 않아. 10시까지.
여기까지 이해 갔어 안 갔어?
좀 치는구만.
이해 갔어 안 갔어? 자, 봐봐. 다시 간다. 그래서 봐봐. 아무데나 점을 찍어. 아무데나 점을 하나 찍어. 그래가지고 요놈을 얘랑 평행하게 이렇게 이어. 얘랑 평행하게 이렇게 이어. 여기까지 이해 갔어 안 갔어?
네.
그러면 이게 다 지금 평행사변형이잖아. 이해 가냐 안 가냐?
내일 10시까지 계속 빨리
네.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
그래서
네.
따라서 봐봐. 평행사변형 아까 뭐였지? 평행사변형? 절반 이렇게 딱 나눠버리면 요 넓이 요 넓이 같다 그랬지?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
근데 일본이고 무서워서 아무나 아무거나 아무거나.
봐봐. 요렇게 자르면 요 넓이 요 넓이 같아 안 같아?
이번에 아무나 원숭이.
음.
같지? 요 넓이 요 넓이 같아 안 같아?
음.
같지? 요 넓이 요 넓이 요 넓이 같아 안 같아?
음.
같지? 요렇게 하면 같아 안 같아?
음.
그럼 이 전체 넓이를 S라고 하면 요 쬐깐한 넓이는 몇 S?
어, 저 삼각형 아니면 사각형.
아, 여기야. 이 전체 넓이를 S라고 하면 이 넓이는 얼마냐고.
어, 그거는 소문자 S.
여기야. 이 전체 넓이가 S면 새끼야 다 이 넓이 이 넓이 같고 이 넓이 이 넓이 같고 이 넓이 이 넓이 같으니까 전체가 2분 S 닭대가리야.
그러니까 소문자 S지.
욕을. 아, 이 전체 넓이가 S면 2분 S라고. 여기가 2분 S.
그거나.
이해 갔어 안 갔어? 아이씨, 괜히 욕했네. 동영상 찍히네. 아이씨. 아이씨. 아, 흑역사 또 하나 나오겠네.
이거 이거 원래 올릴 거임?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 여기까지 이해 가 안 가? 자, 그 다음에 자, 평행사변형은 평행사변형에 대한 조건이 있어. 이거 외워야 돼. 평행사변형에 대한 조건 첫 번째. 어?
어,
두 쌍의 대변이 그렇지.
평행하다.
평행해.
대변이 마주보는 거.
두 번째. 평행사변 조건이 뭐라고? 요 봐봐. 요 각이랑 요 각이 요 각이랑 요 각이 같아야 돼.
음.
마주보는 두 각이 같아야 돼.
그럼 하나 더 알 것 같음. 그 옆에 있는 각의 합이 180도.
오, 그렇지. 세 번째.
개똑똑하다.
요렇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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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다 더하면 몇 도가 나와야 돼?
180도.
180도. 이해가지가? 또 있어. 자, 평행사변형은 요렇게 두 쌍을 이렇게 대각선을 딱 그으면 서로를 뭐한다? 이등분한다.
오.
대각선을 두 대각선을 서로 이등분한다. 얘 이해 가안가?
음.
그 다음에 네 번째, 이게 제일 중요한 건데, 자, 아까도 얘기했어. 요 길이랑 요 길이가 어떻게 됐어?
똑같다.
같다 그랬지. 그러니까 평행사변 된 조건이 이래. 한 변의 길이가 평행하고 뭐라고? 한 쌍의
어.
대변이 평행하고, 어? 그 길이가 같다. 이해 가냐 안 가냐? 뭐라고? 요 놈이랑 요 놈이 평행하고 그 길이가 같아야 돼.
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평행사변이 되려면 요놈 요놈 평행하고 요놈 요놈 평행하면 평행사변이 돼요. 근데 요놈 요놈 평행하고 이놈 이놈 길이가 같으면 평행사변이 된다 안 된다?
오, 된다. 안 된다.
다시 또 욕할 뻔했어. <laughs> 봐봐. 얘랑 얘랑 평행하고 어?
<laughs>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으면 이거 평행사변이야?
아니다.
아니잖아.
아.
그러니까 요 길이가 같으면 되는 게 아니고 요 길이랑 요게 평행하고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아야 된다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가?
음.
그러니까 두 쌍이 평행하거나 한 쌍이 평행하고 그 평행한 놈이 길이가 같아야 돼. 여기까지 이해 갔어 안 갔어?
음.
단어. 11, 12.
이해 갔죠?
월드만.
저기서 하나라도 틀리면 아닌 거임?
아 근데 이런 조건들을 맞춰야 평행사변이 된다고. 그리고 하나 더. 이 넓이랑 이 넓이가 같은다고? 같고 이 넓이랑 이 넓이가 같은다고? 같고. 그리고 평행사변형은 어느 놈 하나를 잡고 있어도 평행하게 그어버리면 어쩐다고? 이게 전부 다 평행사변이기 때문에 이렇게 갖고 이렇게 갖고 이렇게 갖고 이렇게 같으니까 이 전체 넓이가 2였으면 이 전체 넓이, 요 넓이는 S다.
어, 너 해.
그놈의 절반이다.
아, 2분의 S.
여기까지 이해 가한가? 그러니까 여기가 전체가 2였으면 여기는 S지. 무슨 말인지 이해 가한가?
네?
여기까지 이해 갔어?
어.
어.
그럼 이제 집에 갈게요.
뭘 집에 가?
이해 갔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리가 설명을 어디까지 했냐면 닥쳐.
집에 갈게요. 집에 갈게요.
질문, <clears throat> 질문, 질문,
닥쳐. 지금
네, 내일 봐요.
질문, 질문,
네, 9시에 올게요.
여기까지 설명 다 했어.
네, 9시에 올게요.
질문, 질문, 질문.
응, 알았어, 알았어.
네, 9시에 올게요.
딴 거 다 풀었네.
잠깐만, 잠깐만. 이거 꺼야 돼, 이거 꺼야 돼.
선생님, 내일 9시에 올게요.
아, 시끄러워. 이거 꺼야 한다고.
와, 뭐야.